진짜로?
이거야?
춤을 추겠다는 건 아니고요.
김밥이.
아, 춤은 아니고요.
와!
춤을 추는 건 아닌데 바울이 형이 생각보다 개인기 보따리를 갖고 다니더라고요.
오.
그래서 저희가 형 혹시 뭐 할 수 있는 거 있어요?
안 볼 수가 없죠.
그러니까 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
오.
잠깐만, 심장이 엄청 뛰는데 갑자기.
지금 <laughs>
김밥이.
영화 밀정이었나요?
밀정.
밀정 앞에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. 뒤에 가서 준비하고 오세요.
예, 예.
밀정에 이정재의 역할이 있어요. 이정재와 김구가 만나서 김구가 이정재를 의심해요.
네.
근데 그게 아닌 게 된 거예요. 그럼 김구가 없던 일로 하겠네. 탁 내려놓고 가요. 그럼 이제 이정재가 북백을 시작합니다. 이정재.
김구가 나를 의심한다.
다음 김혜수 성대모사 가겠습니다.
네, 김혜수.
김혜수 성대모사 가겠습니다.
아,
김혜수 성대모사 갈게요.
이거는 그 집에 가서 유튜브로 한번 찾아보시고요. 김혜수, 아까 김희애 배우님 하셨으니까 제가
네, 김희애 선배님.
김혜수.
뒤에서 갑자기 김혜수
김혜수 선생님. 네,
아, 예.
그 배우님이
선배님.
좋아요, 좋아요.
생각나더라고요.
예, 예.
이게 어느 장면이냐면 타짜에서 이제 마지막에 배에서 하고 고니가 그 돈에 불을 지르고
타짜요. 네.
아, 알아, 알아요, 알아요.
나가는, 지금 나가고 있어요. 옆에 유해진 배우님이고 여기가 이제 조승우 배우님. 그래서 처음에 그 배에서 김혜수 배우님이 하지마!
예.
하지마!
오.
하고 이제 나왔어요. 자, 마이크 하나. 멈춰! 거기서 나 쏠 수 있어? 쏠 수 있어?
마치 지나가는 타자 한 마리를, 어린 타자를 언제 이런 걸 준비?
아, 언제 이런 걸 준비했어? 네.
언제 이런 걸
아, 그거.
쏠 수 있어! 쏠 수 있어?
저 열심히 했습니다. <laughs>
예, 요거.
아,
아, 잠깐만요.
네.
자, 포레스텔라 개인기 한번 보여줬고 라비던스 한번 보여줬잖아요. 그럼 미라클라스 보여줄 때가 아닙니까?
아, 좋습니다.
좋아요.
우리 강현 씨, 그 준비됐어요?
기대됩니다.
밀정 광고 아까 전에 광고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니에요? 밀정? 예.
자,
예. 그 있잖아요. 그 법정씬 이정재에서 그 이거 있잖아요.
법정씬.
예.
아, 그거?
예, 한번
별로 안 비슷한데 근데 너무 잘해가지고.
한번.
이 왼쪽 배에 난 상처 있지요.
저도 한번. 총알이 두 개지요. 경성에서 한 발.
두 분 모셔놓고 한번 들어볼 수 없을까요?
한번 해보자, 한번 해보자, 한번 해보자.
두 분이 같이 해주시면 안 될까요?
해보자, 해보자.
대화하세요 그걸로.
대화, 대화.
김구 선생 어찌 나를 의심할 수 있단 말이오.
방금 뭐라고요? 다시 한 번만 말해주시오.
왼쪽 배에 난 상처 있지요.
저는 오른쪽이 낫습니다. 총알이 두 개지요.
그래.
아니 나 부끄럽단 말이야 이런 거.
아, 너무 잘했어요.
그리고 우리 필립이 형의 그 타차의 짝기 있지 않습니까?
아, 주진모 씨.
예, 주진모 씨.
그러면 제가 그 조승우 씨 하겠습니다.
오, 좋아. 자, 한번 가주시죠.
조승우 씨와 예, 주진모 씨.
타짜가 또 나왔으니까 라비던스에서.
그
자, 짝기와 예, 고니.
아니 제가 대선배님도 몰라 뵙고 그 제가 다섯 끝 드린 거 그 옷등으로 그 어떻게 아, 잘 하죠.
아니요, 잘하잖아.
근데 그 이 사람이 지금 구라를 친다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는 거죠?
그 음악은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게지. 이거 뭐 그래 될게야. 네, 취한다.
감사합니다.
대박, 대박.
와,
와.
이렇게 총극이 완성이 되었네요.
야, 이렇게 각 팀마다 이렇게 재능꾼들이 있네요.
예. 어우, 정말.
저도 좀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아.
네, 알겠습니다. 자, 이제 정말 마무리를 할 시간입니다.
네.
여러분.